예, 큰 거 좀 크게 깨할게. 갑니다. 삼, 이, 일, 발사. 잘 날라갔다, 잘 날라갔다. 잘 날라갔어요. 이래. 괜찮아요. 밥 먹까? 밥? 밥 무야 되긴 무야 되겠지. 계속 배고파가 있으면 안 되고. 밥 먹자. 비빔밥. 비빔밥 맛있다. 저번에 흉가 방송하러 갔다가 라면끼리 먹고, 예, 그 냄비 이거 물 잠깐 물만 조금 헹구면 되거든. 그럼 깨끗해집니다. 예. 뭐 뜨거라 씨. 예. 예. 좀 씻어요. 헹구고 깨끗하다, 깨끗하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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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만 버리는 건 괜찮지? 예. 그래. 어, 잠깐, 이, 불 끄자. 밥을 먼저 캐면 안 되고, 예, 요거 도시락, 삼천오백 원짜리 도시락, 예, 저, 볶아가 무니까 맛있더라고. 이게 뭐 거의, 뭐라카노, 그, 예, 가성비 뭐 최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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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또, 예, 요래, 예, 밥하고, 고기, 소, 고기 쪼개 하고, 아, 이 치킨이네. 아씨. 아, 고추장 없는데. 참기름 같은 거 좀 있으면 더 좋은데. 아, 식용유 있네. 식용유 좀 넣고 볶으면 되겠지. 이 밥, 치킨. 일단, 이, 다 넣고. 초장을, 아, 초장은 있긴 있는데, 초장 넣으니까 맛이 괜찮겠나? 초장. 아, 초장 넣을게. 초장 조금 넣자, 그럼. 예. 식용유 조금 넣고. 이 년 된 식용유. 걸쭉하게 괜찮을 거야. 일단 비비고, 이 치킨 썰어 넣고, 뜯어 넣고, 맛있으려고 하면 치킨 이 뜯어 넣자. 소주 땡기네, 바로.
아닌데, 뭐 만든 도시락이 아니라고. 이래 볶아 먹어도 맛있어. 예, 예. 후라이팬에 그 편의점에 파는 이천, 아, 삼천오백 원짜리, 사천 원짜리 요거, 예, 도시락 사가지고 후라이팬에 볶아 먹어도 김치 비비가 끓여 먹으면 맛있지, 안 그렇습니까? 예, 맛있겠지? 이래 먹으면 맛있던데. 이거 좀 비비어야 돼. 숟가락이 없는데. 예. 예. <laughs> 미치겠다. 예. 아까 손 씻었습니다. 예. 물 약간 묻히거든. <laughs> 예. 아, 좀 그렇네. 예, 예. 동그랑땡 자르고. 완전, 완전 개밥인데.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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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위에 저 참기름도 넣고 설탕도 넣어, 넣어 왔거든. 좀 비비가 해야 되나? 참기름, 요 위에 참기름. 요건 참기름이거든, 요 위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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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싸와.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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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어이구, 이거는 뭐, 예, 아, 참. 요래, 요래 비비면 되고. 내가 볶을게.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콩나물, 동그랑땡, 김치 조금 들어가고, 소고기, 아, 고기 들어가고, 예. 성큼 생칼로 조그만 소리 낮추고, 눌러준다. 눌러붙어야 맛있는데. 참기름 좀 더 해야 되나? 아, 식용유, 식용유. 와, 배고프다, 씨, 배고프다. 예, 완전 배고프다, 씨. 와, 밥만 보고 있으면 배고프다. 예. 환장하겠네. 이래 먹까, 그냥. 예. 아, 아, 안 뜨뜻한데. 아, 이것도 넣고, 요것도 좀 넣을까. 요거. 이, 이거, 이것도 넣으면 좀 바삭바삭하게 더 맛있겠는데. 요거, 요거, 예. 요거. 좀, 조금 더 넣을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또 바삭할게요. 또. 간도 되고. 예, 식사하십시오. 예. 맛있는데. 완전 그냥 막 밥인데. 볶음밥. 이게, 이게 보여줘야지 맛있는 보이긴데. 그래. 보여주지 말라고, 와. 삼각김밥, 김밥보다는 이게 훨씬 맛있지. 예, 조금만, 조금만 먹자. 예, 안녕하십시오. 예. 한잔 하시다. 아, 한잔 하시다, 님. 예. 한잔 할게요. 예. 예. 아, 예, 예, 한잔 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숟가락이 잘 안 돼. 난 또 많다. 좀 난간할까? 누가 드실 분 있나? 브로콜리. 이거를 요리 방법을 보여줘서 그렇지, 그냥 딱 이래 만들어가지고, 그, 밥그릇에, 깨끗한 밥그릇에 딱 얹혀주면은 잘 먹는다. 봉식이 막 그냥 막, 막, 어행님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하면서 막 쭉 퍼먹는다, 그냥. 그 무게하고 둘이서 같이 싸움 가면서 먹는다. 조금씩 퍼먹으면서.
예? 음, 만드는 과정을 안 보여주면 돼. 고추장 좀, 매운 고추장, 고추장 좀 맛이, 좀 더 담, 더 비비면 더 훨씬 맛있겠네. 그치? 예. 다 먹었다. 왜 하나 하십시오. 예. 예. 물 좀, 물 좀 끓이가 보자. 보리차 물. 흑게차 끓인 물. 예, 그렇고, 예. 천천히, 예. 먹어보자. 오, 씨, 맛있다. 괜찮다. 와, 누룽지, 누룽지. 그냥, 그냥 누룽지, 누룽지. 그, 요, 낚시하시는 분들 근처에 몇 명 있으면은, 요 종이컵에 누룽지라 해가지고 줘도 잘 먹겠는데. 커피, 아, 커피 타긴 좀 그렇는데, 커피도 괜찮긴 하겠네. 아, 누룽지 맛에 커피는 좀 그런데. 커피 타보자, 씨, 타보자. 커피, 그, 또 있잖아, 여기 또. 커피 있다, 있다, 이거. 아, 두 개나 해, 두 개는. 한 개만. 한 개, 한 개 더 타야, 한 개 더 타야, 예, 한 개 더 타야. 와, 커피 냄새 좋다. 커피 냄새 좋다. 와, 예, 진짜, 그, 바리스케트, 바리, 바리, 바리스타가, 바리스타가 타는 커피, 그런 냄새 나는데요. 예.
와, 냄새 처지기네. 건더기는 안 씹힙니다. 그냥 깔아야지. 그, 건더기는 깔아앉아있고. 지금 뜨거워서 못 먹고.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씨. 어, 뜨거워, 씨. 예. 아오, 씨. 음. 맛 딱 좋은데. 진짜 좋은데, 커피. 맛. 맛 없으면 전혀 못 먹지. 밀크커피. 라떼, 라떼. 아, 이, 깨라고 막내 주면 잘 먹겠는데. 됐어. 아무튼. 어? 아씨. 와, 입질 안 왔었지. 와, 제법 크다, 예. 하, 예. 입질을 와 못 받았지. 예. 일단 망둥어, 망둥어제. 하씨. 배불러가지고 진짜 묵겠나. 일단 방생, 방생. 아, 방생. 아, 예. 망둥어. 입 열어봐. 입 열어봐. 아, 아. 아, 해라, 씨. 입 열어라. 바늘 좀 빼자. 살짝 뺏기다. 튀겨 먹자고. 아, 튀겨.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아, 씨, 참, 내 돌겠네, 진짜. 잡아놔 볼까?